에이트원은 요즘 핫이슈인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전문기업입니다. 에이트원은 설립 후 방위산업에 속하는 가상훈련시스템 개발과 종합군수지원 사업 등 국방교육훈련용 솔루션 개발 및 서비스 등 군용 훈련과 군용 교육 사업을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2015년 육군 지대공유도무기 천궁 정비 실습용 컴퓨팅 기반 훈련과 2017년 공군 T-50 그리고 2019년 해양경찰 KUH-1 시뮬레이터 등 가상훈련, 국방시뮬레이터 등 군용 사업을 주로 진행했습니다. 이후 민간 분야 시뮬레이터를 비롯해 산업용 확장현실 콘텐츠, 엔터테인먼트용 콘텐츠 비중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방교육훈련용 솔루션을 기반으로 안전 및 공공분야 체험형 VR 시뮬레이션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에이트원이 최근 메타버스 관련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메타버스란 현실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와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의 합성어로 3차원 가상세계를 말하며 글로벌 IT업체와 이동통신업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가상과 현실의 융합을 통해 현실 경험을 확장하고 특별한 몰입감을 제공하는 게 특징이며 그동안 군사 제조, 시뮬레이션, 의료, 게임 등 일부 특정 분야에서 활용되는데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등에 따라 XR 기술에 대한 민간 수요가 늘고 있으며 기술 발전과 함께 일상생활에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이트원의 주가는 지난 13일 종가 기준 2,480원으로 올해 초인 지난 1월 4일 종가 기준 1,900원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상승세를 보이던 주가는 지난 5일 무상증자 이후 등락을 거듭하며 2,400원, 2,900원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난 7월 28일에는 장중 신고가인 2,985원을 기록하는 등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증권가 관계자는 에이트원은 군수사업부터 민간사업까지 참여하고 있는 확장현실 전문기업이라며 회사 차원에서 민간 중심의 XR 콘텐츠 유통 플랫폼 구축을 통한 사업에 나서고 있는 만큼 상승 여력은 충분할 것이라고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에이트원은 올해 초부터 사업 관련 변신을 꾀하고 있는데요. 군 사업은 계약 종료 이후 회사가 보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올해 초 민간 위주 메타버스 산업에 출사표를 던지며 민간 시장에서 긍정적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에이트원은 상장 첫 해인 2017년을 제외하고 순손실을 기록해왔으며 매출액도 2017년 111억 원, 2018년 77억 원, 2019년 131억 원, 지난해 106억 원을 기록하는 등 편차를 보이지만 수익성 개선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일각에서는 단순 테마주로 여기는 경향이 있지만 미래 혁신 산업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한 만큼 변동성 대응을 염두에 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접근을 추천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